반도체 산업은 아시다시피 우리 수출의 이십일 퍼센트를 차지하는 국가 주력 산업입니다. 이천십육 년에 구십조 원 규모였던 반도체 시장 규모가 이천이십이 년이 되면 백구십조 원 규모로 성장한다고 합니다. 전 세계에서 반도체 시장의 주도권을 놓고 각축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세계 시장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우리 기업들이 차지하고 있긴 하지만 안심하기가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경쟁은 더 치열해지고 특히 중국과 같은 후발 주자와의 격차가 빠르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치열한 경쟁과 변화하는 시장에 신속하게 대응하지 못하고 또 적기에 투자하지 못한 산업들이 어떻게 되는지 우리는 지금까지 잘 보아왔습니다. 우물쭈물하다가는 반도체 산업마저 어려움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이 문제는 기업 경쟁력 확보라는 차원을 넘어서서 국가 미래 먹거리와 직결된 중요 사안이기 때문에 반도체 클러스터의 입지는 실사구시적인 입장에서 정치 논리가 아닌 경제 논리로, 정치 논리가 아닌 경제 논리로 판단되고 결정되어야 됩니다. 기업이 선호하는 곳, 가장 준비가 잘 된 곳, 그리고 조속한 사업 추진이 가능한 곳으로 선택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곳이 바로 경기도입니다. 그간 경기도는 기존 반도체의 장점을 결합한 차세대 메모리 반도체의 중심기지 건설을 위해서 만반의 준비를 해왔습니다. 경기도는 지난해부터 기업, 정부, 정치권 등 곳곳을 누비면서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을 위해서 다양한 협의를 진행해 왔습니다. 정부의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 사업을 지속적으로 건의했고, 그 결과 이천십구 년 정부 경제정책 방향에 반영되기도 했습니다. 우리 경기도가 준비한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 사업의 핵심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로 대중소기업이 상생하는 클러스터를 조성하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세계 시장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점유하고 있긴 하지만 부품, 소재, 장비의 국산화율이 매우 부족한 상태입니다. 반도체 산업의 모세혈관인 중소기업이 기술 경쟁력을 높이고 우수 인재를 채용할 수 있도록 구체적인 프로그램을 마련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스타트업을 육성하고 반도체 전문 인재를 양성하겠습니다. 클러스터, 클러스터 내에 모든 기업이 참여하는 스타트업 육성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기업과 구성원의 아이디어가 사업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아, 기업이 축적해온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협력사 구성원이나 대학생들이 반도체 아카데미에 참여해서 자신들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클러스터를 조성하겠습니다. 취약계층 지원과 어르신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고 어린이와 청소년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지역의 문화복지시설도 확충하겠습니다. 네 번째, 일터와 삼터가 한 곳에 있는 복합 스마트 시티로 조성하겠습니다. 좋은 일자리와 질 높은 주거, 문화 교육이 어우러지고 에너지 절감과 환경 안전 교통을 첨단 기술로 관리하는 스마트 시티로 조성하겠습니다. 정부의 역할은 공정하고 자유로운 환경 속에서 기업이 경쟁력을 키우고 일자리를 창출하고 경제 활성화를 도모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입니다. 경기도는 일자리 창출과 함께 기업과 산업 경제가 지속적으로 성장 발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 사업이 성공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경기도민과 국민 여러분의 관심 그리고 우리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